먼저 냉장고에서 고기를 꺼낸 다음 이십 분을 실온에 놓아둡니다. 이십 분을 꺼내놓는 이유는 속이 차가운 상태에서 굽게 되면 오버쿡이 될 수 있고 고르게 스테이크가 구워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고기를 키친타올로 핏기를 제거하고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주면 되는데 소금, 후추, 허브가 함께 들어있는 소금 양념으로 밑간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면 돼요. 뒤집어서도 소금, 후추 양념을 해주면 됩니다. 잘 뿌려주세요. 소금, 후추 밑간을 끝낸 후에는 올리브오일이나 포도씨유를 넉넉하게 스테이크 고기에 둘러주고요. 그 위에 파슬리 가루가 있으면 함께 뿌려줍니다. 그 후에는 스테이크에게 시원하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아주 시원하게 마사지를 해주고 있죠. 뒤집어서도 마찬가지로 오일을 둘러준 후에 마사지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깔끔하게 마사지를 마쳤습니다. 이제 고기를 구울 팬을 달궈줘 볼까요? 팬을 달궈준 후에 포도씨유를 넉넉하게 뿌려준 후 기름에서 연기가 나올 때까지 팬을 달궈줍니다. 고기가 아주 싱싱하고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이제 어느 정도 팬이 달구어진 것 같으니 소금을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소금을 떨어뜨려 보았을 때 튀어오르면 굽기에 최적화된 온도예요. 이제 스테이크를 구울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럼 고기를 넣어줄게요. 지글지글 소리가 아주 환상적이네요. 한 면을 센 불에 일 분 정도 구워준 후에 아랫면을 짙은 갈색이 될 때까지 익혀줍니다. 굽는 거라기보다는 지져버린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요. 그럼 일 분을 타이머로 맞춰볼까요? 시작! 이제 일 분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 지금이 뒤집어줄 차례예요. 이제 뒤집어줄게요. 우와, 색깔이 정말 죽이네요. 벌써 먹음직스러워요. 색깔 보세요. 이제 마늘을 잘라서 고기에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마늘을 고기에 발라주듯 두드려주면 마늘 향이 고기에 배이면서 더욱 풍미를 좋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버터를 발라줄 건데요. 스테이크의 맛과 풍미가 아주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완벽한 스테이크가 되는 과정입니다. 스테이크와 만나는 버터 향이 장난 아니네요. 미칠 것 같아요. 이제 칼 옆면을 이용해서 마늘을 으깨주고요. 이렇게 스테이크 위와 주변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향이 더 진해졌어요. 버터도 한 스푼 더 넣어주고요.
그 다음 집게로 스테이크를 잡고 원을 그리듯이 돌려서 구워줍니다. 이렇게 돌려가며 구워주면 모양이 퍼지는 것도 방지하고요. 골고루 익힐 수 있어요. 이제 후라이팬을 기울여서 프라이된 마늘과 육즙 그리고 버터를 끼얹으며 고기를 익혀줍니다. 풍미를 더해주고요. 고기도 고르게 익혀주는 효과가 있어요. 레어는 손바닥 끝쪽을 눌렀을 때의 느낌, 미디움은 손목, 그리고 웰던은 그 밑부분을 눌렀을 때의 느낌과 동일하니까 참고하세요. 이렇게 계속 돌려가며 익혀주다가 뒤집어 줄 거예요. 색감이 정말 죽여주죠? 이제 medium well 정도의 컨디션을 맞추기 위해 뚜껑을 닫고 약 사 분에서 오 분 동안 구워줍니다. 스테이크가 익는 동안 고기와 함께 더할 양파와 애호박을 잘라줄 거예요. 먹기 좋은 크기로 적당히 잘라줍니다. 이제 약 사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고기를 먼저 접시 위에 올려놓고 약 삼 분 동안 놔둘 거예요. 이건 레스팅이라고 하는데 고기의 육즙이 골고루 퍼지도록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레스팅 과정이 없으면 육즙이 퍼지지 않고 그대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함께 구워진 마늘도 같이 올려줍니다. 저는 이 레스팅 시간 동안에 양파와 애호박을 남아있는 육즙과 함께 구워줄 거예요. 육즙과 함께 채소를 구워주면 풍미도 살아나고 육즙도 배어드는데요. 또한 스테이크의 플레이트 색감과 함께 영양도 골고루 맞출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플레이팅을 완성할 건데요. 스테이크와 함께 샐러드를 올려줄 거예요. 영양 밸런스도 맞추고 색감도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자, 이제 스테이크가 완성되었어요. 스테이크 레스팅도 충분히 되었고 어느 것 하나 빠뜨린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맛만 좋으면 되는데 과연 맛은 어떨까요? 우와, 진짜 끝내줘요. 완벽에 가깝습니다. 진짜로요. 굽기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판타스틱합니다. 오늘의 홈스테이크는 성공!